여보세요?
현석아, 국내 여행 간다며.
네, 형. 아, 돈 없어서 그냥 근처 갔다 오려고요.
고마, 포항 가자.
포항, 포항이요? 형, 저 지갑에 십오만 원밖에 없어요.
십오만 원. 십오만 원까지 딱 맞춰볼게 내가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젠젠입니다. 지금 여기는 지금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이고요. 제 친한 선배가 저한 십오만 원이면 혼자서 당일치기로 포항을 놀러 갔다 올 수 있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십오만 원으로 가능한지 한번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세 시간 사십 분 걸려가지고 지금 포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 분이고요. 포항에서 할 것들을 우리 선배 형이 저한테 카톡을 보내왔어요. 첫 번째로 죽도시장 가서 물회 먹어보삼? 죽도시장을 한번 출발해봅시다. 갑시다. 고!
도착하면은 배고프니까 일단 밀면 한 사발이 먹고, 그리고 죽도시장부터 먼저 가봐야지. 죽도시장 구경할 거 많대. 물회. 포항 왔으면 물회 한 사발 먹고 가야지. 대게 들고 딱 들고 사진 한 방 꼭 찍고 먹지는 못한대. 그 다음에 영일대 한번 올라가 봐야지. 영일대 경치 보면서 캔커피 딱, 바닷바람도 딱. 그 다음에 조금 걸어가면은 포항 운하 여객선이 있어. 여객선 타고 여유있게 바람도 쐬고 사진도 찍고. 그리고 포항 온 거 티낼라면 상생의 손이랑 사진 한번 찍어야지. 새우깡 꼭 갈매기한테 또 던져주고. 마지막으로 밤바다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캔맥주 한 잔 딱 하고 불꽃놀이 보면서 시마이 좋지? 좋다.
자, 이렇게 해서 저는 십오만 원으로 혼자서 당일치기로 포항을 놀러 갔다 오기를 성공했습니다. 새벽 두 시쯤에 집에 도착할 것 같아요. 어, 어떻게 했든 간에 당일치기는 당일치기가 맞습니다. 뭐 다 마치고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그럼 포항 안녕, 잘 있어. 갈게요. 안녕.